장애학생의 올림픽 전국 장애학생체육대회가 다음 달 경기도 고양에서 개막합니다. 개회식은 1일 오후 4시부터 선수단 및 초청인사 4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고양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이번 대회는 뇌병변장애와 시청각장애, 지적발달장애를 가진 초, 중고 선수와 보호자 등 총 2,700여 명이 참가하며 육상, 보치아, 축구, 플로어볼 등 총 15개 종목이 펼쳐집니다. 다 함께 굳세게 끝까지라는 슬로건 아래 장애 학생들의 축제의 장으로서 승부를 떠나 장애 학생들이 꿈을 키우는 대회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대한장애인체육회는 런던 장애인 올림픽을 앞두고 열리는 이번 대회를 통해 장애 청소년의 체육 활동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한편 장애인 체육 꿈나무 발굴에 나설 예정입니다. 온에스틴 스포츠 윤초아입니다.